주역 오십삼. 풍산점. 간하 손상. 괴사 정 여기, 여귀 길 이정. 점은 여자가 시집가는 것이니 길하다. 바르게 함이 이롭다. 단전 단왈 점지 지냐 여귀 길야. 단왈 차츰 나아가는 것이다. 여자가 시집가서 행복한 것이다. 진 득위 왕유공야. 나아가 자리를 잡고 열심히 일을 이룬다. 진이정 가이 정방야. 나아감이 바르게 되면 나라를 바로 잡을 수 있다. 기위 강득중야. 그 자리는 강한 것이 중을 얻은 것이다. 지이손 동 불국야. 자기 자리에 머물러 공손하니 움직임에 다함이 없다. 대상전 상활 산상유수 점. 군자의 거현덕 선속. 상활 산 위에서 나무가 조금씩 자라는 것이 점이다. 군자는 이를 보아 어진 덕에 거하여 좋은 풍속을 길러간다. 효사 초육 홍점우간 소자려 유언무구. 초육 기러기가 점점 자라서 물가로 간다. 어린이들이라 위험하다. 말이 있어야 허물이 없다. 상활 소자지려 의무구야. 상활 어린이들이 위험하다 함은 올바르게 해야 허물이 없다는 말이다. 유기 홍점우반 음식 간간길. 유기 기러기가 자라서 너럭바위로 날아간다. 밥을 먹고 즐거워한다. 길하다. 상활 음식 간간 불소포야. 상활 밥을 먹고 즐거워함이란 일 없이 배를 채우고자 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구삼 홍점우륙 부정불복 부잉 불육 흉 이어구. 구삼 기러기가 자라서 육지로 날아간다. 지아비가 나가서 돌아오지 못한다. 지어미가 품은 것을 기르지 못한다. 흉이다. 도적을 막아내야 이롭다.
상왈 부정불복 이군추야. 부잉불육 실기도야. 이용어구 순상보야. 상왈 지아비가 나가서 돌아오지 못함은 무리를 떠난 것이니 추하다. 지어미가 품은 것을 기르지 못함은 그 도리를 잃은 것이다. 도적을 막아내야 이롭다 함은 서로 순종하고 도우라는 말이다. 육사 홍점우목 혹득기각 무구. 육사 기러기가 자라서 나무에 오른다. 혹 그 판판한 가지를 얻으면 허물이 없다. 상왈 혹득기각 순이손냐. 상왈 그 판판한 가지를 얻는다 함은 순종하여 겸손하게 된다는 것이다. 구오 홍점우룩 부삼세 불잉 종막지승 길. 구오 기러기가 자라서 높은 언덕에 나아간다. 지어미가 삼 년 동안 잉태하지 못한다. 끝내 무엇도 이길 수 없다. 길하다. 상, 상왈 종막지승 길 득소원냐. 상왈 끝내 아무도 이길 수 없어 길하다 함은 원하는 바를 얻었다는 것이다. 상구 홍점우규 기우 가용 위의 길. 상구 기러기가 자라서 하늘로 날아간다. 그 날개를 옳게 써 모범이 된다. 길하다. 상왈 기우 가용 위의 길 불가라냐. 상왈 그 날개를 씀이 법이 되어 길하다 함은 그것을 어지럽힐 수 없다는 말이다. 오십사. 뇌택귀매. 태하 진상. 괴사 귀매 정흉 무유리. 귀매는 여자에게 빠지는 것이니 가면 죽는다. 이로움이 없다. 단전 단왈 귀매 천지지 대의야. 천지 불교의 만물불흥 귀매 인지 종시야. 단왈 귀매는 천지의 큰 법이다. 하늘과 땅이 서로 사귀지 않으면 만물이 나올 수 없다. 귀매는 인생의 끝이요 시작이다. 열이동 소귀매야. 기뻐서 움직이는데 결국은 여자에게 빠지는 것이다.
정흉 위부당냐. 가면 죽는다 함은 자리가 부당하다는 것이다. 무유리 유승강냐. 이로울 바가 없다 하면 유한 것이 강한 것을 올라탔기 때문이다. 대상전 상활 택상유뢰 귀매 군자의 영종집회. 상활 호수 위에 번개가 번쩍함이 귀매다. 군자는 그것을 보아 마침을 오래 하려는 그것이 폐단임을 안다. 효사 초구 귀매 이제 파능리 정길. 초구 누이를 첩으로 시집보낸다. 절름발이도 밟고 걸을 수 있으니 가면 길하다. 상활 귀매 이제 이항냐 파능리 길 상승냐. 상활 누이를 첩으로 시집보냄은 이로써 항구하게 된다는 말이다. 절름발이가 밟고 걸을 수 있어 길한 것은 서로 받들기 때문이다. 구이 묘능시 이 유인지정. 구이 애꾸가 볼 수 있게 되었다. 유인의 고듬이 이롭다. 상활 이 유인지정 미변상냐. 상활 유인의 고듬이 이롭다 함은 사람의 도리를 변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이다. 육삼 귀매 이수 방귀이제. 육삼 철없는 여자가 바람이 났다. 되돌려 첩으로 시집 보낸다. 상활 귀매 이수 미당냐. 상활 철없는 여자가 바람이 났으니 마땅하지 않은 것이다. 구사 귀매 건기 지귀유시. 구사 철없는 여자가 시기를 어겼다. 늦게 시집가는 것도 때가 있다. 상활 건기지지 유폐이행야 유대이행야. 상활 시기를 어긴 뜻은 기다려서 간다는 맛이다, 말이다. 기다려서 간다는 말이다. 유고 제을 귀매 기군지매 불려 기재지 매양 월기망 길. 유고 제을의 누이를 시집보내는데 그 공주 소매가 그 첩의 소매 좋은 것만 같지 못하다. 달이 거의 보름달이 되었으니 귀하다.
상왈 제을귀매 불여 기재지매량야 기위재중 역위행야. 상왈 제을이 시집보내는데 그 첩의 옷소매만큼 좋지 않다고 함은 그 사람됨이 철이 들어서 높이 산다는 것이다. 상육 녀 승광무실 사 규양무혈 무유리. 상육 여자가 광주리를 이어받았는데 열매가 없다. 사내가 양을 찔렀는데 피가 없다. 이로운 바가 없다. 상왈 상육무실 승허광야. 상왈 상육의 열매 없다 함은 빈 광주리를 이어받은 것이다.